안녕하세요, 김대규입니다. 얼마 전 플레이그 테일 이노센스의 후속작 플레이그 테일 레퀴엠이 공개됐습니다. 저도 이 게임 정말 재밌게 엔딩까지 플레이했는데요. 전작인 이노센스보다 훌륭해진 그래픽, 업그레이드된 전투 시스템, 더욱 진중해진 게임 분위기와 늘어난 분량 등이 아주 마음에 들었던 게임이었습니다. 오늘은 플레이그 테일 레퀴엠은 어땠는지 편안하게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래픽 정말 훌륭합니다. 아, 지난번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 투 리부트 캠페인 리뷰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젠 차세대 그래픽을 외치며 나오는 게임이라면 이 정도 퍼포먼스는 기본으로 깔고 가야겠다 싶을 정도로 즐거운 광경을 선사합니다. 다만 최적화와 관련된 이슈가 있습니다. 몇몇 환경에서 평균 프레임이 예상보다 밑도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차후 최적화 패치가 이루어질지는 모르겠지만 고사양 게이머가 아니라면 이 점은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 플레이그 테일 레퀴엠의 분위기는 전작인 이노센스와는 사뭇 다릅니다. 이노센스에서는 주인공 무리의 연령이 대부분 십 대였었고 그로 인해서 몇몇 장면들에서는 마치 하이틴 드라마를 보는 것 같은 분위기를 연출하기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무거운 분위기의 배경에 조금은 어울리지 않는다는 생각도 들었었는데요. 이번 레퀴엠에서는 시종일관 진지하고 무거운 분위기를 유지하면서 그게 긴장감을 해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게다가 이렇게 가라앉은 분위기가 유지되다 보니 이따금씩 아미시아와 휴고가 보여주는 어리광이 주인공을 바라보는 시선을 더욱 안타깝게 만들어주기도 하는데요. 이런 장치들이 단순히 분위기를 환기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어려운 상황을 헤쳐나가는 주인공들도 결국은 어린아이들에 불과했구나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만들면서 안타까움을 배가시켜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아주 소소한 장면들이지만 게이머가 현 상황에 감정이입을 하게끔 만들어주는 중요한 장치로서 작동하는 것이죠. 이번 레퀴엠은 전작인 이노센스보다 훨씬 진보한 전투 시스템을 갖고 있습니다. 전작인 이노센스는 아미시아의 다양한 스킬을 업그레이드하며 다양한 새총 무기를 만들면서 전투를 했었죠. 이번 레퀴엠은 여기에 강력한 살상 무기인 석궁이 더해졌고요. 플레이어의 전투 성향에 따라 파라미터가 증가하는 시스템이 추가됐습니다. 다만 진보한 전투 시스템은 호불호가 갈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더 강력한 살상 무기인 석궁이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전투를 은신 플레이로 빠져나가는 게 훨씬 더 수월할 정도로 전투가 전작에 비해 소극적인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노센스에서는 새총의 여러가지 도구만 활용해도 갑옷을 입거나 투구를 쓴 적들을 없앨 수 있었던 반면 이번 작품에서는 새총의 위력이 상당 부분 약화됐기 때문에 갑옷이나 투구를 쓴 적을 새총만으로 잡기가 상당히 어려워졌거든요. 때문에 적을 없애기 위해서는 타르단지를 활용해서 불태운다든지 화살을 구해서 석궁으로만 없애야 하는데, 문제는 단지나 화살을 넉넉하게 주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때문에 게임을 하는 내내 적극적으로 전투를 치르기보다는 소극적으로 전투를 하며 은신 플레이 위주로 게임을 이끌어가게 되죠. 마치 바이오하자드 시리즈에서 무기는 주지만 탄약을 주지 않음으로 해서 주인공이 적들을 피해 다녀야 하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플레이어의 긴장감을 배가시키는 그런 것들을 제작자가 의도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문제는 플레이어 입장에서 봤을 때 전작에서 새총만으로도 무쌍을 찍고 다녔던 아미시아가 이번 작품에 들어와서 무능해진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 뭔가 이상해진 것 같은 기분이 든다는 거죠. 다만 앞서서 언급했듯 이런 전투 시스템이 게임의 전체적인 긴장감을 배가시켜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점에 있어서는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입니다. 플레이그 테일 레퀴엠 스토리는 좋은 평가를 주진 못하겠습니다. 사건들이 산만하게 전개되는 면이 있고 관통하는 주제가 잘 드러나지 않기 때문인데요. 이 이야기를 하려면 먼저 레퀴엠 스토리의 중심축이 뭔지부터 살펴봐야 하는데요. 이 게임을 이끌어가는 중심축은 휴고의 내적 성장입니다. 레퀴엠에서 휴고는 일련의 사건들을 연속적으로 마주하면서 다양한 감정들을 느끼며 성장하게 되죠. 그러면서 휴고로 인해 다양한 사건들이 발생하고 그 결과를 도출해내게 됩니다. 문제는 이 점이 게임에서 뚜렷하게 드러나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이것은 우리가 아미시아의 관점에서 게임을 플레이하기 때문에 발생한 문제입니다. 이 게임에서 플레이어가 조종하는 캐릭터는 아미시아고, 그러다 보니 우리는 자연스레 아미시아에게 감정을 이입하며 플레이를 하게 되죠. 레퀴엠에서 아미시아는 휴고를 자신이 이끌어주고 보호해야 하는 존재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휴고의 생각이나 입장을 철저하게 무시하게 되는 경향이 있죠. 심지어 이번 작품에서 아미시아는 엄청난 내적 갈등을 겪는데요. 이로 인해 플레이어가 다른 캐릭터의 생각이나 입장을 고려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때문에 게임 내에서 휴고가 어떤 내적 갈등을 겪고 어떤 성장을 해나가는지 플레이어가 파악하기 어려워지는데요.
문제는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이 게임의 스토리를 이끄는 중심축이 바로 휴고의 내적 성장에 있다는 겁니다. 게임을 이루고 있는 모든 중심 사건들이 휴고가 내적 성장을 이루어가면서 내리는 선택에 의해서 발생하는데, 게임은 그런 것보다는 아미시아에게만 초점을 맞춰서 스토리를 이끌어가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이 사건이 왜 일어난 건지, 휴고가 갑자기 왜 저런 선택을 하는 건지 등 이야기가 쉽게 이해가 가지 않는 일이 발생하는 거죠. 오늘은 플레이그 테일 레퀴엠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총평을 하자면 전작에 비해서 나아진 게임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개발사의 규모가 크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훌륭한 게임을 만들었다는 점에 대해서는 박수를 쳐주고 싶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하신가요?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김대규였습니다.